우리나라는 아스트라제네카와 천만 명분의 백신 계약을 맺었죠. 그런데 영국이 세계 최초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아바이 운동실. 여러가지 운동을 할 수 있는 저희 그라지에 넓지도 않습니다. 아주 어, 좁은 공간인데 얼마든지 이 추운데 추운 겨울날 어, 밖에 나가기 좀 힘들고 할 적에는, 그리고 또 몸을 간단하게 풀 수 있을 때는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주 이게 뭐 사람 어깨 높이 넓이 조금 그 정도 됩니다. 거기에 벽에다가 저는 거울을 붙여놓고 합니다. 그러면 거울을 붙여놓고 하면은 내가 자세를 하는 그 모습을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자라고 보면은 됩니다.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작은 여기는 탁구대입니다. 탁구대고, 어, 그라지 끝에 어, 고무밴드가 두 개 걸려 가지고 스트레치 운동을 할 수가 있고, 뭐 필요하면은 옆에 거울이 있어서 거울을 쳐다보면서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어, 역기, 역기대가 있어서 근육 운동을 또 할 수 있는 아주 조그마한 공간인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게, 어, 여러 가지 저도 운동을 많이 할 수는 있는데, 어, 하기 싫고 짬이 좀 넉넉하지가 못할 적에는 여기서 몸을 간단하게 풉니다. 오늘은 잠시 내려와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그럼 우선 제가 혼자만의 탁구 시합을 하겠습니다. 나홀로 탁구 시합입니다. 이게 혼자서 시합을 하는 겁니다. 혼자서. 너무, 오, <laughs> 저, 저 실력이 아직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겠죠? 그런데 그래도 잘해요. 혼자 하면은, 어, 잘하든 못하든 자기 실력껏 앞에 거울을 보면서 자기 모습을 보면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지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가.
제가 이리 해온 지가 좀 꽤 오래되는데, 아, 어떨 적에는 잘 안 해서 연습량이 좀 부족하네요. 근데 초보자도 또 탁구를 하면은 전혀 봐도 될 것도 없이 너무 좋습니다. 어휴, 이게 바닥이 썩 고르지가 못해가지고 볼이 규칙적으로 바운드가 어떨 적에는 좀 잘 안 됩니다.
치료를 받아야 되는 곳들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
이런, 이런 영상을 보여드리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. 혼자만의 탁구 시합이 양손으로 할 수가 있고 실력이 없어도 좋아도 상대는 거울에 있으니까 너무너무 편리합니다. 방에도 괜찮고 저는 그라지에다가 해놨지만은 어떤 장소든지 마루가 됐든 물론 볼이 뛸 수 있는 어, 나무 마루 바닥이나 타일이나 그래야 되겠죠.
육박한 상황.
어, 그 아주 좁은 장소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혹시 초보자는 이런 아주 뭐 한 몇 불, 이삼 불이면은 되는 이 스크린이 있습니다. 스크린 가지고 앞을 양쪽을 막아놓고 해도 어, 너무 도움이 됩니다. 아유, 너무 저 생각에는 너무 좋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
초기 대응 미흡으로 도마에 오른.